자, 그럼 이제 등고선 가공을 할 텐데요. 음, 가공 경로에서 곡면 황삭에서 등고선 가공 체크하겠습니다. 체크하시고 대상 드라이브 곡면, 음, 지금 solid가 있어서 어, 얘를 안 보이게 하고요. 대상 드라이브 곡면으로 solid를 전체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공구 중심 영역, 영역을 얘로 선택하겠습니다. 얘를 선택하지 않으면 경로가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얘를 선택하면 밑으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확인하겠습니다. 공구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공 요인은 영 점 오로 동일하게 하고요. 어, 일단은 같은 공구를 연달아 썼을 때는 항상 이게 이송 높이하고 안전 높이가 있는데 안전 높이를 체크를 해주세요. 절대값으로 안전한 위치를 찍어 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거를 찍지 않으면 이거를 체크를 꺼놓고, 꺼놓게 되면 이십오라고 하는 전 단계에서 최종적으로 작업한 위치에서 이십오만큼 뜬 위치에서 옆으로 와요. 새로 생성된 경로로. 지금 방금 아까 전에도 이십오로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제 과절삭이 될 수 있습니다. 충돌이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옆으로 가면서 그냥 먹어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공구를 연달아 썼을 때는 안전 높이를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 어, 나머지는 됐고 여기 임의로 되어 있는데 일단 기본값으로 놔두겠습니다. 음, 이 상태에서 그냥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등고선으로 경로가 생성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얘까지 추가를 해 보겠습니다. 조건에서 추가를 했을 때, 자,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됐는데요. 어, 경로는 안 보이게 해보면, 음, 아, 이렇게 하니까 좀 구분이 좀 안 되네요. 얘를 뒤로 복사를 해서 앞 단계에서 작업할 때는 얘를 빼겠습니다. 빼고 얘를 재생성하고, 전에 했던 것과 현재 생성된 경로하고 비교하기 위해서 경로를 두 개를 만들어 놓고요. 서로 비교를 해보죠.
이게 이제, 예, 아까 그 평행 가공 기능으로 작업했던 거고요. 이 부분이 등고선 가공으로 제거한 거죠. 등고선 가공은 이 평평한 부분에서는 경로가 생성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 형태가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높이 차이가 있는 대상에만 경로가 생성이 되죠. 이게 이제 중삭 개념에서 제거를 한 건데요. 자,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했을 때 그래도 조금 살이 많이 남아있는 부위가 지금 여기거든요. 이 부위가 그래도 살이 좀 많이 남아있죠. 그래서 얘를 좀 더 제거하고 정삭에 들어가야 되겠는데, 자, 일단은 여기가 이제 완만한 영역이라서 등고선 가공으로는 경로가 생성이 되지 않았어요. 음, 그러면 일 번에서 삼 번까지를 얘를 모의 가공을 통해서 확인해 보죠. 여기 스톱 컨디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Operation change 할 때 멈추게 하겠다 체크해 주시고요. 일단은, 음, 일 번 공구 처음에 작업한 것이 이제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된 거고요. 이 상태에서 여유 그 미절삭된 부위를 한번 보면, workpiece를 켜놓고 보면 지금 이런 식으로 미절삭된 부위가 많은 상태죠. 이 상태에서, 음, 이 평행 가공으로 가운데 부위를 제거한 부분이 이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좀, 좀 많긴 하는데 이건 이제 측면 가공 간격을 좀 줄여주면 되긴 되는데요. 일단 이렇게 제거가 됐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등고선 가공을 실행을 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차츰 이제 걷어내 가는 건데, 이제 이 상태에서 보면 여기가 좀 많죠. 그래서 이 부위를 좀 제거를 좀 하려면, 음, 아까 팔 파이짜리로 지나가도 어느 정도 제거가 될 것 같긴 한데, 여기는 이제 볼로 좀 볼, 이 알보다 좀 큰 볼로 한번 지나가 주는 게 좀 빠르긴 할 것 같은데요. 이제 공구를 좀 여러 개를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일단은, 음, 이렇게 했습니다.